네팔은 시위는 끝나고 모든 게 이제 정리가 되고 안정이 됐지만 여전히 크고 작은 시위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새롭게 이제 임시 수상이 지금 이제 일하시고 계시는데 그 밑에 있는 당들이 따라주지 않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크고 작은 시위들이 여전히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위험한 건 아니고요. 다 안정이 된 상황이고요. 그렇지만 이제 문제가 이제 불 지르지 말아야 될 때를 너무 많이 질러가지고 그게 이제 복구되는데 너무 이제 많은 시간이 걸린다는 거죠. 이를테면 이제 뭐 폴리스 리포트, 그러니까 경찰 보고서 같은 그런 관공서 태우는 바람에 이제 당장 외국을 나가야 될 사람들이 나가지 못하고 지방 행정기관들 너무 많이 태워가지고 그로 인해서 또 진행되어야 할 일들이 다 다시 delay 되고 캔슬이 되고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네팔이 더 빨리 안정이 될 수 있도록, 특별히 정치가 안정이 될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리고요. 1년 동안 우리는 교회 성도님들 많이 도와주시고 기도해 주셨기 때문에 지금도 많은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여전히 지금 이제 교회가 세 곳이 또 건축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에는 또 세 곳이 또 새롭게 건축이 시작될 예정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신학교도 이제 사역이 시작이 됐습니다. 그래서 신학교 커리큘럼이 잘 돌아갈 수 있도록 좋은 교수님들이 세워져서 신학교의 목적은 그겁니다. 이제 제대로 된 목회자 양성, 목회자 후생 교육입니다. 그래서 그 신학교를 통해서 바른 신학을, 바른 교리를, 바른 말씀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목사님들이, 사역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내년에도 많은 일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많은 사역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그 사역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기도를 부탁드리고요. 이제 내년에는 계획대로 되면 이제 저희 후원 협력교회가 이제 한 50개 가까이 되는데 그 교회들이 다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도록, 물론 다 모든 교회가 다 성장이 되는 건 아닙니다. 산속에 있는 교회들은 어렵고요. 특별히 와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인구의 반이 외국에 나가다 보니까 또 일자리를 찾아 나가다 보니까 시골의 교회들은 성도님들이 많이 줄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특별히 경제가 빨리 회복이 되고, 그리고 자국에 있어도 먹고 살 수 있는, 그래서 외국에 나가지 않아도 되는 그런 환경이 빨리 뭐 조성이 안 되겠지만 그럼에도 기억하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절이 되면 우리 믿는 자들은 여러 가지 제목으로 하나님께 다른 어느 때보다 더 특별하게 감사를 드립니다. 물론 우리가 농사를 지어서 수확을 거둠으로 인해 기뻐함으로 하나님께 드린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한 해 동안 보호해 주시고 또 지키시고 채우시고 은혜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을 허락하신 일들을 기억함으로 특별한 감사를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추수감사절뿐만 아니라 믿는 자들은 주일마다 여러 가지 제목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대학 합격, 취직, 수능에서 이번에 수능이 끝난 수능에서 좋은 성적이 나온 것들, 주택을 구매하고 또 승진, 여러 가지 기쁜 일들을 맞이하게 되면 스페셜하게 감사 예물을 드리게 됩니다. 네팔의 성도님들도 감사 예물을 드립니다. 물론 한 달 월급이 20만 원 정도이다 보니까 감사 헌금의 액수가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압니다. 감사의 액수가 중요한 것이 아닌 마음이 중요한 것을 여러분들은 다 아시리라 믿습니다. 그런데 감사 헌금을 아무리 많이 드린다 해도 모자란 감사의 제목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오늘의 본문의 말씀처럼 죄의 종으로서 영원한 멸망 가운데 던져질 우리들이 죄의 종에서 해방이 되어서 의의 종으로 거듭난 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감사의 제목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죄의 종에서 자유를 얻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입니까? 우리가 죄의 종에서 의의 종이 될 수 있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입니다. 죄를 지은 사람들은 크든 작든 죄에 대한 대가를 치러야 합니다. 무기징역을 받게 되면 무기징역을, 또한 10년형, 몇 년형을 받게 되면 감옥에서 거기에 맞게 합당하게 복역해야 하고 사형 선고를 받았으면 또 죽어야 하는 것입니다. 중요한 건 사형 선고나 종신형을 받은 이들, 무기징역을 받은 이들이 스스로 자신을 죄 없다 선포함으로 감옥에서 스스로 빠져나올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법정에서 그리고 정부에서 사면을 해야 비로소 죄인은 자유를 얻게 되고 감옥에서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도 자신이 죄인이 아니라고 항변한다 할지라도 모두가 종신형이 아닌 사형 선고를 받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3장 23절과 로마서 6장 23절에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였나니, 그리고 그 죄에 대한 대가는 영원한 사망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 믿는 자들은 영원한 사망에서 벗어나 영원한 자유를 얻었지만 그럼에도 여전히 종의 신분을 가지게 되는데 바로 의의 종으로 그 신분이 바뀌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20절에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는 의에 대하여 자유하였느니라. 우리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기 때문에 악한 열매, 사망의 열매만을 거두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죄의 종에서 의의 종이 된 것은 이제 죄에서 해방이 되어서 하나님의 의의 지배 아래 들어간 것을 또한 의미합니다. 물론 종이라는 말, 그 slave라는 말이 굉장히 부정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지만, 그러나 여기에는 부정적인 의미보다는 우리가 의의 종이 된 이상 이제는 자기 원하는 대로 자기 마음대로 사는 삶이 아닌, 그리고 우리의 신분이 달려졌기 때문에 이제는 주인 되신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움직이는 존재가 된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의 종과 의의 종의 상급은 확연하게 다릅니다. 죄의 종으로서 얻을 상급은 영원한 사망이지만 의의 종에게는 상급으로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고, 그뿐 아니라 마지막 심판의 때에 우리의 행위를 따라 하나님 나라에서도 또 다른 상이 주어지게 됩니다. 즉 죄의 종으로 살아갈 때는 상급이 아닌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의의 종이 된 것은 속박이나 구속이 아닌 내 인생의 주인이 바뀐 것이며 나의 삶의 목적이 바뀌어진 것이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지만, 그 순종을 통해 우리는 이 세상에서 얻을 수 없는 참된 기쁨과 자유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남녀 사이에도 사랑해서 결혼을 하고 나면, 그리고 또 한 몸이 되게 되면 그 사랑의 관계, 결혼 생활을 아름답게 유지하기 위해 헌신이 필요하고요. 그 헌신은 혼자만의 헌신이 아닌 상대적인 헌신이 이루어져야 결혼 생활이 행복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결혼 생활을 또한 아름다운 구속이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구속은 구속인데 아름다운 구속이라고 이제 말하는 거죠. 이 구속 안에서 부부는 서로를 귀히 여기는 삶의 자세도 필요하고요. 연합과 동역이 필요하며 지속적인 사랑과 또 그리고 인내가 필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5장 22절, 25절에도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힘들어요. 예. 그렇지만 주께 하듯 하라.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또 위하여 자신을 주신같이 하라라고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부부 사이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해서는 서로 간의 아름다운 구속이 필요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 전적으로 붙들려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주인이 되실 뿐만 아니라 아바 아버지가 되심으로 야웨 라파, 야웨 니시, 야웨 이레로 우리를 보호하시고 또 지키시고 우리를 승리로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5장 16절, 17절에 보게 되면 한 사람의 범죄를 인하여 사망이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였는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이 한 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의의 종이면서도 왕의 자녀로서 왕의 권세를 누릴 수 있는 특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의의 종이라고 말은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선포하고 있지만 그러나 또한 우리는 자녀이기도 하면서 왕의 권세를 누릴 수 있는 특권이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많은 이들이 이 아름다운 구속을 싫어하며 하나님의 품에서 떠나 다시금 죄의 종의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탕자가 그러지 않습니까? 누가복음 15장을 보게 되면 아버지의 보호가 오히려 구속이라 생각한 아들은 자유를 찾기 위해서, 자기 멋대로 살기 위해서 작은 아들은 아버지가 돌아가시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분깃, 자신의 몫을 요구합니다. 그래서 받아냅니다. 그리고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여 재산을 허비하고 이제 나중에는 돼지를 치고 돼지를 기르고 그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게 됩니다. 그러면 생각합니다. 아버지의 집에서 일꾼이라도 하자라고 이제 자신이 생각하고 돌아갔지만 그럼에도 아버지는 어떻게 해요? 혼내지 아니하시고 다시 받아주십니다. 만약 탕자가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다면, come back home 하지 않았더라면 그의 인생은 파국으로 끝나게 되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죄의 종의 길을 너무나 사랑했습니다. 예레미야 11장에 보면 11장에서 17절에 보면 바알에게 분향함으로 나의 노를 격동한 이스라엘 집과 유다 집의 악을 인하여 그를 심은 만군의 여호와 내가 그에게 재앙을 선언하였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종, 노예 생활에서 자유를 찾았음에도 애굽을 그리워하고 심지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축복을 받았음에도 하나님의 구속을 싫어하고 그리하여 바알과 아세라와 같은 우상들을 섬김으로 스스로 멸망에 빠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빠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물론 지금 오늘날 우리들도 바알과 아세라 신을 섬기고 있지는 않지만 그럼에도 많은 이들이 여전히 믿는다고 하면서도 돈을 쫓아가는 삶, 돈을 사랑하는 삶, 그 다음에 세상적인 성공, 안락함, 또 인정을 받기 원하고 또 게임에 중독이 되고 여러 가지 것에 중독이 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마음의 주인을 바꾸게 만든다면 우리는 우리도 모르게 바알과 아세라를 숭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죄의 종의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 믿는 자들에게 권면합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성경 우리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의의 종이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이제 옷을 입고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34절에서 36절에 보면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참으로 자유하리라. 여러분들 자유하십니까? 예, 의의 종이 되었다고 믿으십니까? 예. 우리는 의의 종이지만 한편으로는 영원한 멸망으로부터 참 자유를 얻은 자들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우리의 구주로 인정하였고 그로 인하여 우리는 죄의 옷을 벗어던진 후 그리스도로 옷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3장 27절에 보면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베소 4장 22절 24절의 말씀을 보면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쫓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심령으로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 그 다음에 의의 종으로 살아간다는 것이 쉽지만은 않은 일입니다. 많은 도전과 시험 그리고 유혹이 우리가 입고 있는 의의 옷을 벗어 던지려고 그렇게 유혹하고 그렇게 우리를 도발할 것입니다. 네팔에도 이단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큰 이단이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죠. 굉장히 큽니다. 저희 교회 옆에도 있는데 저희 교회는 굉장히 초라해 보여요. 거기는 막 1000명 이상이 토요일마다 예배를 드리러 옵니다. 또 옷도 깨끗하게 입고 다닙니다. 오히려 네팔 목사님들 막 잠바에 막 그냥 청바지 입고 왔다 갔다 하시는데 그분들이 이렇게 양복에, 검은 양복에 또 이렇게 셔츠를 보면 와이셔츠를 보면 Church of God 해서 이렇게 딱 박아 입고, 여자들은 이제 검정 치마에 또 스타킹 신고 하얀 블라우스를 입고 그렇게 예배를 드리러 갑니다. 그렇지만 이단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다른 이단들도 있는데 그 가운데 이제 서짜이라는 또 이단이 있습니다. 저희 이제 가셨던 그 고르카 교회 위쪽에 있는 교회인데, 교회입니다. 축도도 있고 설교도 있고 사도신경 고백도 있습니다. 중요한 모든 것이 허용이 된다는 것입니다. 담배, 술, 오케이, no problem. 힌두 제사도 no problem. 다 괜찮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 협력교회 성도님들 가운데도 그 <laughs> 교회로 간 성도들이 있다고 합니다. 교회는 하지 말라는 것이 투성인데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뭐 부르는 것도 많고 오라는 것도 많고 힌두 제사에도 가지 말고. 왜냐하면 이제 크리스찬이 되면은 힌두 제사에 참석을 못합니다. 힌두들도 아주 아예 막아섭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셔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거기는 다 된다고 그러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아, 우리 교회는 왜 다 안 된다고 그래요? 근데 거기는 다 된다고 그러잖아요, 서짜이는. 그러다 보니까 또 많은 성도들이 그 편한 교회로 간다는 것입니다. 여기도 설교도 있고 찬송도 하고 축도도 하고 다 교회인데 뭐 어때? 예배 드리고 있잖아. 그런 마음으로, 편안한 마음으로 간다는 것입니다. 저 또한 뭐 선교사지만 의의 종이 제대로 되지 못해서 죄의 종처럼 살았던 적이 너무나 많습니다. 지금 많이 순해졌다고 제 자신을 뭐 이야기하고 싶지만 저기서 웃고 계시는 분은 아니야 멀었어 이렇게 또 아니 또 멀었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지만 초기에 보다는 많이 정말 선해지고 순해졌다고. 예전엔 거의 파이터였습니다. 운전하다가 막 뭐가 뭐 문제가 생기고 또 괴롭게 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삿대질도 하고 같이 욕도 하고 막 싸우기도 하고 그러다가 어느 순간 이게 변하기 시작하더라고요. 근데 변하게 된 계기가 어떤 계기였냐면 저희가 이제 라이트하우스 교회, 제1교회, 라이트하우스 제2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라이트하우스 제1교회에 제가 외국인이지만 담임 목사로 사역을 했었죠. 직접 아내와 같이 이제 개척하고 또 뭐 건물을 같이 찾아보고 임대하고 예배 드리고 나중에 이제 극적인 사건을 통해서 이제 교회도 세우게 되고, 교회가 자기 건물이 이제 세워진 거죠. 그리고 이제 카트만두 안에서 그래도 나름 이제 큰 교회 건물을 세우게 되었습니다. 뭐 그 가운데도 여러 가지 정말 하나님께서 도우신 스토리가 있었지만 또 저희의 헌신도 있었고요. 그만큼 애정을 갖고 사랑하는 그런 교회였고요. 그리고 이제 길에서 만난, 어떻게 보면 소개로 만난 이제 마트리카 라이라는 이제 목사님과 같이 사역을 하게 됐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이제 저희가 학원하고 있었는데 학원에 왔어요. 그래서 종이 한 장을 내미는데 이제 성도들이 여기 다 합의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당신은 이제 외국인이고 이러니까 이제 우리 교회에서 사역할 수 없고 여러 가지 문제, 돈 문제부터 해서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당신 여기서 이제 일을 할 수 없다고. 이제 자른다는 거예요, 저를. 예, 전도사가 저를 자른다는 거예요, 담임 목사를. 그러니까 성도들이 다 또 사인을 했더라고요. 저를 그렇게 따르던. 그 순간 갑자기 막 화가 막 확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으로 손찌검을 할 뻔했습니다. 부끄러운 얘기지만. 그러지 말았어야 되는데 그때는 갑자기 화가 막 치밀어 오르는데 제어를 할 수 없었어요. 아마 뭐가 있었으면 아마 때렸을 수도 있었어요. 다행히 뭐가 없어서, 예. 그냥 이제 갑자기 확 들어가지고, 예, 등치도 뭐 저보다 작으니까 확 들어가지고 벽에다 이제 그냥 탁 치고 이제, 예, 아시죠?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잡았어요. 저도 이렇게 딱 했는데 눈을 뜨니까, 그렇게 했던 제 자신도 굉장히 좀, 예, 제 자신의 모습이 굉장히 부끄럽고 충격적으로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싸움이 계속 일어났죠. 예, 네가 옳다, 내가 옳다, 내가 무슨 돈을 먹었냐. 밤에 잠을 안 오는 거예요, 막. 어떻게 누굴 시켜서 때릴까? 이런 이상한 생각도 하게 되고, 나쁜 생각도 하게 되고, 그렇게 도와주고, 딸내미 수술하는데도, 딸 수술하는데 그렇게 도와주고 그랬는데, 헌금도 받아서 딸도 수술시켜줬는데, 내 뒤통수, 우리 뒤통수를 때린단 말이야? 너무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저거 누가 어떻게 길 가다가 오토바이 타다가 어떻게 안 되나. 이런 나쁜 생각까지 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그것이 잘못됐다. 너의 잘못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시작하셨어요. 억울해서 다른 사람들한테 가서 막 고자질하고 욕하고 그랬는데 어느 순간 하나님께서 보여주셨어요. 네가 잘못한 거야. 네가 그러고 그렇게 살면 안 되지. 너는 하나님의 종이고 의의 종인데 왜 그렇게 살아? 그쪽에서 그렇게 했다고도 너는 사일런트 해야지, 침묵해야지. 내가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갔는데 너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기 위해서 나는 모진 십자가에서 모진 고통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이렇게 죽었는데 너는 왜 그러냐? 그 작은 일에, 어떻게 보면 아무렇지도 않은 일에. 그때 회개했죠. 회개하고 침묵하고 기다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 편을 들어주시더라고요.
저를 그렇게 믿지 않았던 사람들도 성도들도 믿기 시작. 아, 그래. 어떻게 돈을 먹을 수가 있어, 그분이. 어떻게 횡령할 수 있어? 아니야. 그리고 또 증거들도 나오고 그러다 보니까 그렇게 등 돌렸던 성도들이 저를 믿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또 그렇게 주도했던 그 목사도 미안하다 그러고 죄송하다 그러고 용서해달라 그러고 같이 회개하고 기도하고 지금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게 뭐예요? 좋은 관계가 됐다는 거예요. 다시 어깨동무도 하고 도와도 드리고 뭐 손도 잡고 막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아름다운 관계를 다시 유지하고 교회도 다시 아름답게 잘 성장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저는 깨달았죠. 우리는 이 땅에서 크리스찬으로 살아가지만 많은 시험과 유혹으로 인해서 자꾸만 죄의 종으로 돌아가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아까 서자의 교회를 말씀드린 것처럼 그 교회가 너무 신앙생활하기 편하니까 그렇게 돌아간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가운데도, 대한민국 가운데도 많은 성도들이 그렇게 서자의 교회를 다니는 성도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주일만 겨우겨우 교회 나오고 그러니까 예배를 드리는 둥 마는 둥, 예배 끝나고 어디 갈 생각만 하고 그 후에 약속만 하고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는 말씀 한 절도 안 보고 기도도 안 하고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던 호주의 성도님들처럼 그냥 이름만 크리스찬, 그렇지만 살아가기는 뭐예요? 죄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야 합니다. 세상을 향하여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제가 세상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되었다면 아마 선교를 그만두었겠죠. 지금도 뭐 여기 나오면 또 그리워요. 왜 그렇게 또 그리운지 모르겠어요. 가고 싶고 빨리 뭐. 근데 가면 또 막 힘들어 막 이러는데 또 여기 나오면 막상 또 너무 좋고 먼지가 그렇게 풀풀 나는데 빨리 가고 싶고 그래요, 마음은 진짜로. 그러니까 제2의 고향, 홈타운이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가면 또 문만 열고 나가면 별의별 일이 다 일어나요. 가만히 방에 있으면 괜찮아요. 물론 전화가 오고 전화로 막 저를 막 스트레스를 주기도 하지만 문만 열고 나가면 사건과 뭐 여러 가지 어려운 일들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땅이 그리워요. 지방하는 거 여러분도 가보셨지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산에 가서 자는 일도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의의 종으로 제가 살고 있기 때문에, 그것이 아름다운 구속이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그 땅이 너무 좋은 거예요. 제2의 고향처럼. 마태복음에서 의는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 나라의 질서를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 나라가 내 삶과 세상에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도 그 땅 가운데 있을 때, 그 산 속에 있을 때, 그 교회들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 나라가 지금 이곳에 이루어지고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고백해야 합니다. 우리가 있는 곳에서 주님의 정의와 선함이 내가 있는 곳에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오늘 거한 이 땅에서, 내 사역지에서, 내 회사에서, 일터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내가 의의 종으로서 주님의 선함이 이곳에 이루어지기를 내가 소망합니다. 기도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가장 큰 기도 제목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에겐 또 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의를 갈망하는 그런 겸손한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믿는 자들은 죄의 종의 모습, 즉 어두움의 일을 버리고 이제는 나를 구속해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그리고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 자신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 내어주신 예수님께 묶인 것을 오히려 기뻐함으로 이제 죄의 일을 더 이상 기억하지 아니하며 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통로로 세워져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의의 종이 된 것이 기쁜 일이죠. 그것을 기뻐하시면서 하나님께 늘 감사로 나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아까 우리가 의의 종이 되었다는 것은 뭐예요? 어떠한 금액을 들여도 뭐 계산할 수도 없고 계산이 될 수도 없고 택도 없는 일이죠. 그래서 우리 몸을 들여서 하나님께 거룩한 산제사로 우리 몸을 드리는 것이 최고의 감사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감사함으로 나아가는 의의 종이 되었음을 항상 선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하는 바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죄에 대하여는 죽고 의에 대하여는 우리가 살아야 됨을 믿습니다. 의를 행하는 자마다 그의 의로우신 것 같이 우리가 또한 의롭게 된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의의 종으로 살아간다는 것, 많은 핍박과 어려움과 고난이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의의 종으로서 이 땅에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많은 시험과 연단, 고난을 주님의 이름으로 그 십자가를 기억하며 이겨내고 오늘 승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교회 성도님들이 오늘 의의 종으로서 아름답게 세워지기를 결단하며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주님 도우시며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